어비스는 총 3종류의 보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클리어 보상, 두 번째 타임 어택 보상, 세 번째 주간 보상. 타임 어택 같은 경우 해당 던전의 각 난이도를 10분 내로 클리어하면 얻는 보상으로 던전 내에서 적과 전투 중일 때에만 시간이 차감되며 클리어하시면 다음 난이도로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타임 어택 보상은 향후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캐릭터당 1회씩만 수령 가능하며 모든 난이도를 클리어하실 경우 1940 다이스를 장신구, 무기, 방어구 각 12개씩, 항아리는 18개, 화석은 270개를 획득 가능합니다. 주간 보상 같은 경우 해당하는 주에 본인이 클리어한 난이도에 따라서 보상이 바뀌며 매주 초기화되어 주마다 수령 가능하기 때문에 매주 매우 어려움 난이도를 던전별로 한 번씩 돌아서 보상을 수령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점수별 트로피는 보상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클리어 보상입니다. 클리어 보상의 경우에도 주마다 초기화되며 해당하는 주에 먼저 클리어하신 순서대로 3회 지급됩니다. 클리어 보상의 드랍 확률은 표기가 없어 난이도별로 차이가 확실하지 않지만 지급하는 골드의 양이 10K, 30K, 50K로 차이가 확실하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주의 가장 어려운 난이도로 3회를 우선 클리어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어비스를 처음 진입하신 분들은 각 던전별로 입문을 먼저 도는 방식이 아닌 우선 한 종류의 던전을 입문, 어려움, 매우 어려움 순으로 클리어하시고 나머지 던전을 클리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채널에 한 번씩 방문하셔서 다른 도움이 되는 영상이나 즐겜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